샬롬! 반가워요, 친구들. 저는 유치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하은 전도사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나를 구원해주신 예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아멘! 그럼 다 함께 예배는 하나님께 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온 마음 다해 기쁨으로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예배는 하나님께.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다시 사신 주님께 소리 높여 찬양. 다시 사신 주님께 영광 돌리세. 마귀 권세 이긴 주 할렐루야. 왕의 왕이 되셨네 할렐루야. 높은 이름 세상에 할렐루야. 널리 반포하여라 할렐루야. 다시 사신 주님께 소리 높여 찬양. 다시 사신 주님께 영광 돌리세. 다시 사신 주님께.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캄캄한 길을 걸어갈 때 저 멀리 비춰오는 단 하나의 소망이 있네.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십자가 그 능력에 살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그 사랑에 사네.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캄캄한 길을 걸어갈 때 저 멀리 비춰오는 단 하나의 소망이 있네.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십자가 그 능력에 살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그 사랑에 사네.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십자가 그 능력에 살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그 사랑에 사네.
이 시간엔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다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에 저희를 더 깊이 만나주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더욱더 기뻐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천천히 읽을 테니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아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반짝반짝 햇살이 빛나고 살랑살랑 바람이 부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의 얼굴도 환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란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란다. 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어요. 일 일, 이 일, 삼 일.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아직 깜깜하고 어두워요. 막달라 마리아는 일찍 일어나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예수님이 죽으시다니. 막달라 마리아는 너무 슬펐어요. 마음이 캄캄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예수님의 무덤을 막았던 커다란 돌문이 열려 있었어요. 무덤이 텅 비어 있었어요. 예수님이 어디 계신 걸까요? 예수님이 어디 계시지? 누가 예수님을 옮긴 걸까? 막달라 마리아의 눈에 눈물이 가득했어요. 그때 흰옷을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왜 울고 있나요? 막달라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예수님이 보이지가 않아요. 누군가 예수님을 옮긴 것 같아요. 그때 어디선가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마리아야, 누구를 찾고 있느냐? 막달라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예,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맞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샬롬, 마리아야, 평안하여라. 나는 약속대로 다시 살아났단다. 그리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어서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알려주어라. 막달라 마리아는 힘차게 대답했어요. 네, 네, 예수님. 막달라 마리아는 더 이상 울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기 때문이에요. 어둡던 마음이 환해졌어요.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큰 소리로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제가, 제가 예수님을 보았어요. 약속대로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사랑하는 천성교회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이야기가 나왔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친구들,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부활이라고 해요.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왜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죄로 인해 슬퍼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리고 죄로 인해 죽음 대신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다시 살아나셨어요. 친구들, 우리가 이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막달라 마리아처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하는 친구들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오직 주만 받으소서 찬양 드리며 준비하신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둘의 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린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이 시간은 드려진 예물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기뻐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예물을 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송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